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비에프 소드로 먹을게요. 마스코트? 이거 마스코트로 제가 할 게 있거든요, 하나가? 이게 마스코트를 누군가한테 줬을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성능을 보여주는데 이게 제가 직접 당해본 거라서 이거 마스코트로 가보자. 마스코트로 뭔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븐을 마스코트 갈까? 아니면은 무한대팀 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얘한테 마스코트 넣어놓고 무법자랑 무한대팀 같이 보기 위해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한대팀이 초반에 굉장히 좋아가지고 무한대팀 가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좋아요. 이깁니다. 카이사를 올리자. 그냥 사일러스 팔고 무법자 안 받을 것 같으니까 이거를 마스코트를 람머스한테 넣어주고 쓰겠습니다. 아이고, 일 등 만났네. 둘 다 지금 피 백이거든요. 이거 이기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는 어모대에다가 동물특공대는 안 받았고 익살꾼이 있네. 구인수라서 이거 점점 세지는데, 어, 람머스가 뒷라인으로 박은 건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거 지금 앞라인이 람머스밖에 없어가지고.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아, 람머스가 진짜, 와, 이걸 징크스를 따라가네. <laughs> 야, 징크스 익살꾼으로 허수아비 뱉고 도망갔는데 람머스가 저걸 따라갔네. 좋아요. 어, 아트록스! 아니, 내가 원한 게 이거였어. 이거 아트록스한테 마스코트를 주면 얘가 진짜 말도 안 되거든요? 와, 이게 이 스테이지에 얘가 나와? 어, 말파이트 이성 붙이고. 와, 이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트록스가 딱 나와버리잖아. 일단 연승 중이기 때문에 레벨업 치고 얘까지 올리겠습니다. 람머스까지. 아, 진짜 미쳤다. 제가 이거를 직접 당해봤어요. 마스코트 아트록스한테 당해봤었는데, 아니 얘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세더라고. 저도 이거 마스코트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육마스코트 아트록스 한번 할 수 있겠네요. 이번 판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코랑 이 코 두 개인데 굳이 파이크랑 진 뭐 이런 애들 안 쓸 것 같다. 그냥 이거 내가 보니까 위협으로 때려박을 것 같거든요. 그럼 위협, 와, 어떻게 세 마리가 다 이렇게 나오지? 어? 이거 좋다. 어, 나서스랑 벡스까지 이거 사마스코트도 되는데 이러면은 사마스코트로 갈아탑시다. 그리고 이게 모르가나가 지금 이게 서포터 증강체인 줄 알았는데 캐리 증강체거든요. 근데 속박을 하나 더 발사하고 일 초 더 기절. 이거 그냥 씨씨기로 써도 되거든. 그래가지고 모르가나가 마나통이 백이거든요. 쇼진 주고 써먹어도 될 것 같아. 그냥 씨씨기 셔틀용으로. 아, 알리스타도 나왔구나. 자, 이러면은 누누만 찾으면은 육마스코트 확정입니다. 누누만 찾으면 돼요, 저. 이거 씨씨기 셔틀용으로 그냥 써도 이거 기절이 지금 어?
일 점 오 초 동안 기절인데 일 초 추가돼가지고 이 점 오 초 동안 기절시키고, 그것도 세 마리, 두 마리가 아니고 세 마리를 이 점 오 초 동안 기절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써먹어도 괜찮죠, 그냥. 그리고 아트록스, 마스코트 아트록스 절대 안 죽고 버티고. <laughs> 이게 이제 안 죽는다니까? 내가 당해보고 하는 얘기입니다. 절대 안 죽어요. 일단 레벨업 치고, 뭐 딱히 올릴 유닛이 없기 때문에 그냥 알리스타 얘도 그거잖아요. 마스코트기 때문에 그냥 알리스타도 하나 더 올리겠습니다. 어차피 연승 중이니까 아우솔 올려가지고 치감용 아우솔도 하나 넣자. 자, 여기 지금 연승 중인 이 등이거든요. 근데 저는 팔 레벨까지 쳤고 여기는 칠 레벨이죠. 둘 다 삼십 원 이자인 건 똑같네. 근데 뭐 저는 뭐 사십 원 이자니까 실질적으로. 아트록스 보시면은 이게 마스코트 힐링 있고 구원 힐링 있고, 그리고 얘 스킬 자체가 최대 체력이 늘어나면서 스킬 쓸 때마다 이거 체력 회복하잖아요. 체력 삼백을 회복합니다. 그래가지고 아트록스가 이게 안 죽는다니까? 예, 저도 직접 당해보고 하는 겁니다. 아트록스가 아니 마스코트 주니까 애가 죽지를 않더라고 진짜로. 재활용 쓰레기통? 어? 어 이거 바뀌었네요? 사람이랑 네 번 전투하면 재료템 하나씩 받는 걸로 바뀌었네. 재활용 쓰레기통이. 재활용 쓰레기통으로 먹자 그러면. 벨트랑 그거니까 그래도 모르가나 그거잖아요. 캐리 쇼진구인수 대천사 이렇게 갈까 모르가나? 예, 마스코트가 아무래도 좀 오래 싸우는 컨셉의 덱이기 때문에 대천사 같은 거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백스 붙었고 나이스. 근데 이거 누누를 찾아야 육마스코트가 되기 때문에 사실 지금 아트록스 이성 붙이고 싶긴 한데 구 레벨을 가가지고 누누를 확실하게 찾을까요? 아니면 균열방랑자로 마스코트 찾을까? 얘네 둘 빼고 진이랑 파이크 넣으면은 육마스코트 가능하긴 한데. 이게 뭐야? 아, 거울 환영? 야수 두 마리 됐네. 빨리 약간 이거 그 뭐야 구인수 같은 거 들어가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모르가나가 지금 쇼진을 주긴 했지만 그래도 공속이 느리다 보니까 마나통이 백이나 돼가지고 좀 채우는데 한참 걸리긴 합니다. 근데 여기서 구인수까지 들어가면은 훨씬 더 좋아. 야, 아트록스 안 죽는 거 봐. <laughs> 아니 진짜로 안 죽는다니까? 죽을랑 말랑 하면서 구원 힐링 있지, 마스코트 힐링 있지, 어? 스킬 자체 힐링 있지, 그냥 죽지를 않아 얘가. 자, 쇼진 구인수 대천사 모르가나 됐습니다. 스킬 마구마구 난사할 듯. 오, 아트록스 모르가나. 어, 진. 야, 파이크만 찾고 그냥 그냥 얘네를 낮춰가지고 이거 누누 없이도 가능하거든요. 파이크만 찾으면 누누 없이도 가능해. 어, 됐다. 파이크 찾았어요. 다크를 백스 앞에 놓으면은 육마스코트가 되겠죠? 오케이. 누누 없이 육마스코트 받았습니다. 좋아요.
아, 아우솔이 떴네. 누누가 뜨기 전까지는 못 써. 근데 누누가 안 뜨면은 아우솔이랑 람머스 이런 애들 못 써요. 저 이거 육마스코트 해야 돼가지고. 아, 근데 육마스코트가 진짜 좋긴 하다. 아니 균열방랑자가 이런 식으로 약간 시너지 땡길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진짜 좋다 확실히. 누누가 없이도 육마스코트가 가능해졌잖아요. 백스를 복사를 하면은 자크로. 이런 게 되게 좋아진 것 같네요. 굳이 구렙 가지 말고 누누 찾지 말고 그냥 균열방랑자 씁시다 그냥. 그리고 제가 삼 코짜리 니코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모르가나 잘하면 삼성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워모그 하나 더 갈까? 이게 그 마스코트가 최대 체력 비례 회복량이니까 그냥 워모그 하나 가가지고 앞라인 하나 더 올리자 워모그로. 야, 아트록스 이성만 좀 띄워주면 안 될까? 아, 오케이, 나이스. 됐어. 그래도 삼 코니까 얘한테 워모그 줄게요, 알리스타한테. 자, 요렇게 하고 몇 등? 아, 이 등이구나 여기가. 모르가나. 아, 일단은 모르가나 이거는 캐리 증강체가 아니어도 사실 서포터 증강체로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얘가 스킬 자체가 약간 그냥 씨씨기 박아가지고 그냥 씨씨기 박는 그 자체가 그냥 util성 유닛인데, 야 근데 데미지도 센데? <laughs> 심지어 대천사 줘서 그런가? 딜템을 안 줬는데도 생각보다 데미지를 많이 박네요 얘가. 저 이거 그냥 reroll 좀 칠게요. 까지만 하고, 아트록스는 뭐 당연히 삼성 못 볼 것 같고, 이거 지금 니코 박았으면 모르가나 솔직히 띄울 수 있긴 했는데 지금 제가 삼 코 삼성을 보던 애들이 알리스타도 있고 백스도 있고 모르가나도 있다 보니까 이거 니코를 좀 약간 얘네 어차피 찾으려면 reroll 쳐야 되거든요. 얘네랑 같이 찾으면서 모르가나 이렇게 좀 노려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이거 당연히 이길 줄 알고 돈 다 썼는데 이렇게 져버리면은 안 되는데? 근데 이게 아트록스는 죽지 않아. 모르가나가 죽어서 문제지 딜러가 없는 게 문제지 아트록스는 절대 안 죽거든요. 딜러가 없어서 결국에 내가 질 것 같아 연장전 가서. 그쵸? 딜러가 있었으면 이거 이긴 건데 너무 아쉽다. 모르가나가 모데카이저한테 죽어가지고 아 이거 전승 우승 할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아 그리고 워윅이 열로 날라왔었구나. 요런 느낌으로 좀 가줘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자 여기 아 근데 진짜 이거 씨씨기 세 마리 박는 게 진짜 부담스럽다. 심지어 일 초가 늘어나잖아요 지속시간이. 이 점 오 초를 세 마리를 기절시키는 거라서 이거 진짜 부담스럽다. 상대 입장에서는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부담스러운데요? 지금 이번 턴에는 피 이십이 제일 낮은 애라서 어차피 아무도 안 죽거든요. 다음 턴에 reroll 칠게요. 누구 죽기 전에. 지금 얘네들이 삼 코를 빼주고 있을 때 reroll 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말파이트한테 침장 넣어주겠습니다. 아우 다섯 마리나 먹였네.
아트록스 버텨주고. 그러니까 아트록스가 진짜로 안 죽긴 하는데 이게 딜러가 있긴 해야 돼, 뒤에. 진짜 아무리 아트록스가 안 죽는다고 해도 딜러가 없으면 안 돼. 왜냐면은 얘는 아예 딜 자체가 존재를 하지 않거든요, 아트록스는. 얘는 그냥 딜이 없어, 그냥. 딜러는 일단 살아는 있어야 됩니다. 딜 자체가 존재를 하지 않거든. 자, 이거 여기서 reroll 칠게요. 여기 피 팔짜리 죽기 전에. 아, 누누가 나왔네? 아, 이제 다 띄울 거 다 띄웠지. 모르가나 하나랑 알리스타 두 마리랑 백스 두 마리, 아니 한 마리. 이거 니코 그러면은 둘 다 박는다고 치면 알리스타 두 마리, 뭐 얘네 세 마리 통틀어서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되네. 그쵸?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됩니다. 알리스타가 됐든 백스가 됐든 모르가나가 됐든 <laughs> 합쳐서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되고, 이거 침장목이고 모르가나 안 죽으니까 그냥 이기죠. 아까도 솔직히 질 게 아니었는데 이거는 배치를 안 본 제 잘못이네요. 제 잘못입니다. 아이고, 두 마리 나왔네. 이러면은 이거 띄우고 이거 띄우고 이것도 띄우고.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미쳤네 그냥. 더 이상 할 게 없는데요 저 이제? 아우 잠깐만, 니코가 나오면은 이거 잠깐만, 누누 한 마리만 찾으면 이성인데? 잠깐만, 침장은 엿다 놔야겠네요. 영원한 겨울 알리스타 갑시다. 음, 누누가 뜰 일은 없지 사실. <laughs> 말도 안 되지 누누가 뜨는 건. 음, 까비 까비. 어쩔 수 없어요. 이, 이거는 그냥 약간 그냥 서프라이즈인 거지 뭐 어쩔 수 없어. 어우, 덱 센데? 들어가시고요. 잠깐만, 이건 뭐야? 어, 이건 어디서 난 거야? 아, 이거 플레이어 전투 네 번 하면 제로템 주지? 참, 이거 재활용 쓰레기통 이번에 바뀌어가지고. 아, 야, 이거 용발톱까지 주면 되겠다, 알리스타한테. 와, 알리스타가 갑자기 호강하게 되네. 어휴, 출세했구나 너. <laughs> 야, 누누 하나만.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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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랬구나. 너가 여기서 막고 있어라. 심장 여전히 넣어주고. 와, 진짜 덱 괜찮은데요? <laughs> 이게 결국에 나서스를 누누로 바꾸긴 했으나 누누가 안 나와도 조합이 완성이 될 수가 있다는 게 상징만 하나만 있으면 육마스코트가, 그쵸? 들어가시고요. 와, 진짜 세다 덱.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당해보고 하는 육마스코트 아트록스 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진짜 미친듯이 그냥 체력 리젠 되는 거 보셨죠? 알아봤습니다. 좀비 아트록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